박사님, 그 못 참지라는 게 뭔지 아세요?
못 참지?
네.
못 참지? 못 참는 거죠.
댓글에 막 3분 전 못 참지, 3시간 전 못 참지.
그게 뭐예요?
<laughs> 박사님의 콘텐츠가 3분 전에 올라왔다고? 아, 이거 못 참지.
아, 봐야 된다.
네, 봐야 된다.
아,
박사님이 이제 다리 수술 케이스 새로운 게 나왔다 하면 이제 봐야 된다. 그런 느낌.
아.
<laughs> 네, 댓글 하나가 올라왔는데 이거 뼈와 관절에 해박하신 의사 선생님께 질문해 봅니다. 위 영상은 옹박 두 번째 미션 70대 1 격투씬인데 주인공이 무에타이와 관절기 기술로 70여 명의 빌런들의 뼈와 관절을 박살냅니다. 이걸 한번 리뷰해달라고. <laughs> 네. 그래서 한번 스페이스를 누르시고
근데 옹박이 기본적으로 뭘 바탕으로 하는 무술이에요?
무에타이
아, 무에타이. 봅시다. 어우, 와이. 와. 다 나오네, 진짜. 다 나와. 이렇게 해서 팔을 뒤로 하면서 여기요. 이 정도면은 관절 완전 탈구죠.
회복 불능
정상 관절로 회복 불가능해요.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러버리잖아. 이렇게 눌러버리면 이거는 어깨가 빠지는 거지, 앞으로.
기무라락.
그렇지. 기무라락 때 걸리는 힘의 일종이죠, 이것도. 기무라락 때 이렇게 해가지고 뒤로 이렇게 해서 앞으로 이렇게 해버리잖아.
또 손가락도 꺾은 것도 있었어요.
근데 저렇게 해서 뭐가 나가나 싶을 정도로 너무 살짝 이렇게 돌렸는데 후두둑 소리 나고. <laughs> 여기를 이렇게 지금 꺾었죠.
이 톡 튀어나온 여기.
요거 관절. 영어로는 metacarpophalangeal joint. 손등뼈예요, 손등뼈. 그 다음에 손가락뼈 사이의 관절. 이것도 저렇게 뭐 확 꺾어버리면 탈구되죠. 모든 관절은 그 관절 범위를 벗어나게 꺾어버리면 탈구가 돼요. 이것도 탈구. 그러면 못 쓰는 거지, 당분간은.
그리고 또 신기한 게 이 상태에서 뭐 눌러가지고 더 부러뜨리던데.
그거 조금 너무 무리 아이가? 이거는 아까 내가 영상 언뜻 봤는데
네네.
이 관절 범위가 움직이는 범위가 있잖아요. 그 밑으로 가는 것도 범위가 있는데 여기서 이거를 더 완전히 확 눌러버리면 발목 관절이 빠질 수도 있겠지만 Lisfranc joint 있죠. 그게 나갈 수도 있어요.
여기는요? 여기가 엄청 땡기는데
이렇게 해서 뒤가 왜 땡겨?
제가 한번 들어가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
<laughs> 자, 아니 살살 해봐, 살살. 여기는 관계가 없고, 여기는 관계가 없고 발등 관절하고 발목 관절이 영향을 받겠죠.
진짜요? 그러면 가장 예후가 안 좋은 세 가지.
저거 다 예후가 안 좋을 것 같아요. 기술들이 보면 대부분 관절 꺾기, 비틀기. 예를 들어서 몽둥이로 내려쳐서 여기를 맞았다, 뼈만 부러졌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잘 하면 회복이 될 텐데, 팔꿈치 관절이 빠져버리면 요거 나중에 하더라도 정상적인 관절 운동 범위가 회복되기가 되게 힘든 관절이거든요. 그러니까 주로 지금 여기를 제일 많이 꺾어버리더라고. 그 다음에 뭐 어깨 관절은 잘 하면 회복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어깨 관절 빼버리면 일단 이 싸움 할 때는 당분간 재기 불능이거든요. <laughs> 발도 그렇게 해서 이렇게 꺾어버리면 발등 관절이나 발목 관절이 빠져버리면 그것도 일단 재기불능. 그러니까 지금 저렇게 다 누워서 막 꼼지락꼼지락 하고 있는 게 당연하고, 당연하죠, 저거는.
<laughs>
이동훈 박사의 뼈 있는 이야기. 이거는 분석해야 되는데 자꾸 칼에 여기 찔렸는데 어떻게 저렇게 하지? 다쳐봤어요?
칼이요?
지금 옹박이 칼에 찔렸잖아, 처음에. 옆구리에. 그럼 저기는 콩팥이 있는 자리를 운 좋게 비껴 나갔다 쳐도 피부만 찢어져도 아파서 저렇게 못할 텐데. 페인 쇼크이 올 거예요. Pain shock. Pain shock이 뭔지 아나?
페이샥이 뭐예요?
통증 때문에 쇼크가 오는 거예요.
근데 박사님 옛날에 응급실에서 인천 깡패가 여기 맞고 빨리 안 해? 이랬다고.
그 밑에가. <laughs> 이송하는데 막 우리 뭐 형님이 잘못되면 뭐 죽어 하면서 <laughs>
형님은 이제 페인 쇼크?
그쵸, 이제 눈 감고 있어.
아, 진짜요? 근데 옹박은 저렇게
그러니까 이 옹박은 좀 너무 심한데? 이런 류의 영화를 볼 때마다 궁금증이 이렇게 왜 한 명씩 이렇게 오는 거지? <laughs> 이 많은 사람들이.
<laughs> 70명이.
그리고 나쁜 사람들은 왜 꼭 이렇게 손이든 발이든 한번 이렇게 치고 가만히 있어, 이거를. 어? 지금 옹박이 제일 많이 쓴 기술이 이렇게 돌려서 어깨를 그냥 빼버리거나 발목 잡고 이렇게 돌려버리는 거. 팔을 뒤로 그냥 꺾어버리니까 암바처럼. 리뷰 댓글 때 보니까 암바 당했던 실비아 선수인가? 여기 괴사돼가지고 은퇴했다며. 괴사된 이유는 뭐냐면 compartment syndrome, 구획증후군이 왔을 거예요 아마.
그 일정한 공간 안에 압력이 높아지면 안에 신경, 근육 다 죽어버리는 거거든. 근데 우리 몸에 그런 구획증후군이 제일 잘 오는 부위가 종아리하고 여기에요, 여기. 구획증후군이 오려면 안에 압력이 높아져야 되니까 손상이 그만큼 많으면 올 수 있겠죠. 그 실비아 선수 같은 경우에 그때 막 여기 분쇄골절되고 segmental fracture 되고 막 그랬잖아. 뼈는 원상 회복이 되더라도 주변의 연부 조직이 그렇게 구획증후군이 와서 진행을 해버리면 원상 회복이 안 돼요. 아마 그 괴사됐다라는 이야기는 구획증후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괴사되면 이제 거뭇해지고 쓰는.
여기가 이제 근육이 다 쪼그라들어 버려. 신경도 다 죽으니까 이게 손도 이렇게 갈퀴 손처럼 이렇게 변하고 손의 기능이 하나도 없어지는 거죠. 일반적으로 환자들이 아파하는 정도보다 훨씬 심한 통증을 호소를 하면 뭔가 이상한데? 하고 의심을 하고 들여다봐야 돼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무시가 되면은 그걸 놓치는 거지. 근데 그거는 초반에 발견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환자의 인생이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의사도 항상 그런 것들을 잘 봐야 되지만 환자도 아프면 아픈 걸 이야기를 해야 돼. 대신에 이제 그런 의사가 잘 보고 이거는 괜찮다, 이거는 문제가 있다 이런 걸 이제 잘 판단을 해야겠죠.
근데 의사분이 눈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구획증후군은 눈으로 보고 판단해야 돼. 이미 오고 나서는 소용이 없어. 오기 시작하는 거를 의심하고 조치를 해야 되는 거거든. 키수술을 하고 나서도 구획증후군 올 수 있거든요. 얼마 전에 왔어. 내 환자 말고 어떤 병원에서 수술을 하고 그 우리가 속성 연장하는 거 있잖아.
네.
하고 일리자로프 건 다음에 2차 수술할 때 나사받고 일리자로프 빼거든.
예.
근데 2차 수술을 하고 나서 구획증후군이 왔는데 의사가 놓쳤어. 근데 그 환자는 이제 너무 늦게 나한테 왔지. 너무 이제 골든타임 훨씬 지나고 이제 신경 다 마비되고 나서 이제 왔는데 환자는 그때도 뭔지 모르고 그냥 왔어요. 왔는데 내가 보니까 구획증후군이야. 그래서 내가 이래 물어보니까 자기 막 이틀 동안 너무 아팠대. 이 패턴이 있거든. 통증의 패턴이. 쫙 아팠다가 이렇게 가라앉고 이런 패턴이 있거든. 너무 아파가지고 퇴원하고 나서도 그 수술을 했던 의사한테 전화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아프다고 하니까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면 이상하다고 이제 봐야 되는데 그래도 눈치를 못 챈 거지. 그 분 같은 경우에. 인생 망치는 거예요. 진짜 그래. 그냥 보면서 진짜 그런 거 보면 진짜 신경질 나. 막 화딱지 나고 환자가 이제 영구적으로 회복할 수 없게 돼버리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거는 참 너무 안타깝죠.
진짜 처음 만나는 분이 진짜 중요하네요.
그래서 의사 잘 만나야 돼. 내가 지금 유튜브를 뭐 우리를 알리기 위해서 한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냥 병원을 홍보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의사를 잘 만나야 돼요. 의사를.
저는 다행이네요. 구독자분들도 박사님을 아니까.
그치?
<laughs> 네.